그렇지만 태자는 자주 혼자 명상에 빠지고 이 태자 시절부터 성장하면서 점점 더 이제 농경제에 갔다 와서 한번 숲속에 홀로 들어가서 명상, 명상을 하기 시작한 이후로는 나이가 들고 성장하면서 또 그러고 여러 가지 지식이 쌓여져 가고, 에, 그러면서 에, 그럴수록 더욱 더 자주 에, 명상을 하는 일이 에, 많아졌다. 이렇게 에, 보면 됩니다. 삶은 왜 고통, 고통과 번민이 많은가? 세상은 왜 불공평한 것들이 이렇게 많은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참 그런 함정에 빠지기 쉬, 쉬워요. 자기는 자기의 태생이 부잣집에 태어났다든지 좋은 환경에 태어나면 그 태어난 것에 취해가지고 자기보다 불리하고 자기보다 못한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그런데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예, 그런, 아, 내가 지금 현재 넉넉하고 풍족한 환경 속에서 그걸 누리고 살 때, 살면서도 나보다 못한 사람들에게 대해서, 아, 저 사람들은 왜 저리 가난해서 참 안 됐다. 측은지심을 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측은지심. 예, 그게, 그, 그게 측은지심이 인지단이거든. 공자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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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단이라고 하는 그 가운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그거 아니에요. 측은지심이 인지단이라. 예, 측은한 마음, 남이, 남이 좀 안 된 사람들을 보면 그 측은한 생각을 낼 수 있어야 그게 뭐예요? 인, 어질 인자 인, 공자가 주장하는 그 인의 단초가 되는 것이다. 거기서 막 측은지심을 하는 걸로 끝에서는 안 되죠. 이제. 예, 그런데, 예, 그러나 그게 이제, 예, 인의 마음을 내는 출발점이 되는 것이다. 이런 거거든요. 예, 그런 골치 아픈 것들을 고민하여 스스로 고뇌와 갈등을 많이 하였다. 뭐 하는 건데요. 그 중요한 것은 성장기에, 예, 하여튼, 예, 이때, 예, 처음에부터도 얘기했지만은 청동기 시대가 끝나고, 예, 철기 시대가 시, 시작되는 이 시점으로서 인류가, 예, 위대한 성자를 배출할 수 있는 문화적 이 뭐 요즘 말로 콘텐츠가 충분히 갖춰진, 예, 그런 음, 시대고, 예, 그, 그리고 이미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언어라든가 아, 이런 것이 예, 발달할 대로 다 발달되어 있고, 또 문자, 예, 그런 언어를 예, 글, 글로 옮길 수 있는 문자가 발달할 대로 발달되어 있는 예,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는 시대인 겁니다. 예, 받는 시대고, 예, 그, 예, 그, 어, 그런 것이다. 뭐, 예, 하는데, 에, 그, 그 밑에, 에, 그 더불어, 어, 얘기하면서, 예, 한번, 예, 주석서. 이게, 저는 이게, 이게 앞에 있는 이 본문보다도 사실은 <laughs> 내가 이게, 이걸 좀 굉장히, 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주변 마가다국과 고살라국 등의 강대한 국가 사이에 있었던 가비라국은 자존심이 강하고 자긍심 또한 대단했던 모양이다. 그리고 수준 높은 교육을 받았다. 이게 이제 경전에 나타나는 거면 다른 나라의 이 그 마가다국이나 고살라국보다 이 교육의 열이 훨씬 더 높았던 나라예요. 이게 그 부처님의 정반한 가비라국이라는 나라가 그걸 강조하는 말입니다. 왕자이지만 같은 석가족 출신들과 같이 무술을 연마하고 학문을 익히면서 항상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였다. 그도 그럴 것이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천재였으니까 어떤 기록에는 이때 데와다따와 상당한 경쟁자로서 우위를 다툰 것처럼 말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약간의 과장이 있다고 보여지고 태자는 다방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 것만은 사실이다. 먼 뒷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에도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내용이 많다. 그때는 여유롭고 풍족했으며 열심히 무술과 학문을 닦았다고 말하고 있다. 무엇보다 출가하여 생사를 뛰어넘고 진리를 깨달아야 하겠다는 생각 자체가 철학적인 사유체계를 갖춘 교육을 받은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밑에 주석을 달았는데요. 음, 이제 마무리하는 뜻에서 어, 간단하게 음, 그 하는 건데, 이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 니체를 자주 인용하니까 사람들은 아, 저 선생님은 니체를 되게 좋아하고 니체에 대해서 뭐 상당히 밝은 것 같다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니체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에, 니체에 대해서 내가 밝게 많이 아는 건 아닌데, 에, 니체라고 하는 이, 이 철학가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뭐냐 하면, 뭐 다른 사람도 다 주목하고 있지만 우리 같은 사람이 에, 이, 이 니체라는 철학가를 예, 주목하는 것은 예, 단순히 이제 이 사람이 선언적으로 신은 죽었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 그, 예, 자기 이 하나의 뭐 이게, 이게 참 뛰어난 철학가로서의 어떤 자긍심일 수도 있고, 예, 또 나쁘게 얘기하면 하나의 오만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대단한 자기 긍지를 가진 사람으로서, 예, 뭐냐, 나 이전에는 신을 숭배하고, 예, 신을 인정하는 그런 시대인 것 같으면 이제는 끝났다. 그거는. 그러니까 그 이 사람이 뭡니까? 예, 니체라는 사람이 십구 세기 사람이거든요. 예, 십구 세기. 예, 그 우리는 여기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예, 실질적으로 이십 세기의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또 젊은 사람들은 이십일 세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 나이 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십 세기의 사람인데 니체는 이십 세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 하면 이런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예, 가치 없는 것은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 이 사람의 사상의 중심을 이루는 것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 전에도 내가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니체가 이 광장을 산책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는데 마부가 마차를 끌고 가다 마차가 그 바퀴가 빠졌거든요, 흙에. 예, 광장이라는 게 요즘 모양으로 이렇게 자동차가 돌아다니는 광장, 또 내지는 뭐 이렇게 포장이 잘 되고, 뭐, 예, 예, 세멘트 콘크리트 같은 거, 뭐 이런 벽돌 같은 게 잘 깔려져 있는, 예, 잘 정돈된 그런 광장이 아니라, 예, 그, 예, 니체가 살았던, 예, 십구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예, 넓은 광장이 없는 건 아니죠. 우리도 옛날에 예, 보면 뭐 광장이라는 게 딴 거 있어요. 시골에 시장 같은 장터 하면 그런 게 다 광장 아니겠어요? 그 보면 뭐 포장된 데가 어디 있습니까? 뭐 질컥질컥 비 오면 뭐 흙탕물이고 다 그런 거죠. 근데 그 바퀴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내려서 바퀴를 흙 속에서 뺄 생각 안 하고 계속 채찍으로 말을 때리거든. 말을. 말을 때리니까 그 니체가 가가지고 그걸 그 마부, 예, 채찍을 빼끌고, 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마부가 니체를, 예, 그, 이제 뭐 때리 팼겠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채찍으로 두드려 패서 그때 두드려 맞아서 그, 그 후에 정신 착란증이 일어나갖고 평, 그냥 그 길로 죽을 때까지 계속, 예, 제대로 정상인 행, 생활을 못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사건이 <laughs> 상당히 니체의 그 사상과 철학의 그 한 단면을 그 전적으로 어, 보여주는 것이었다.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에, 우리가 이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민주주의다, 민이 주인이다 하는 이런 의식도 에, 사실은 에, 불란서 시민혁명 이후의 일이고, 음, 또 고대 그리스라든가 로마라든가 이런 데서 공화제라 하는 게 그런 게 없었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인간이 평등하다고 보지는 않는 거예요. 그 당시는. 예, 평등하게. 그래서 예, 끊임없이 노예를 생산하고 그 노예의 힘으로 이 로마가 부강해지고 노예를 부리는 것으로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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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속에 뭐, 무슨 뭐, 어? 아고라나 뭐, 무슨 뭐, 무슨 광장입니까? 뭐, 예, 광장에서 예, 그 귀족들이, 예, 소피스트들이 앉아서 토론을 할 수 있고, 예, 예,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 심포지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그렇게, 예, 됐는 것 같으면 그런 게 이 서양 역사고 우리 인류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서양만 그러냐? 우리 동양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석가모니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냐? 오늘 이게 농경제에서 나타나는 거라든가 이런 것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생명 존중. 그러니까 이 뒤에는 이제 계속 나옵니다만은 핍박받고 서름받는 그 가련한 그 예, 낮은 신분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측은지심을 내고 참 가련한 생각을 내고 그런 것이 뒤에 쭉 나옵니다. 나오지만 예, 이게 보면 농경제에 참석해서 벌레가 죽는 걸 보고 거기에 측은지심을 낸 거 아니에요. 거기에. 그러니까 이건 뭐냐? 생명 자체를, 모든 생명을, 그 생명의 존재 자체를 가장 귀중한, 고귀한 것으로 보는 그런 사상과 철학이 바닥에 깔려있는 거다.